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특히 구독과 좋아요 눌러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을 위해서 잠깐 소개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원래 영어를 잘하는 우등생이 아니었고, 군대 갈 때까지만 해도 아주 겨우르고 한심한 사람이었습니다. 군대 가서 정신이 번쩍 들어서 제대하고 나서 영어를 밑바닥부터 다시 공부하기 시작했는데, 당시에 형편이 어려워서 학원에 가거나 누구에게 배우지 못하고 독학으로 공부했습니다. 따라서 시행착오와 시간 낭비가 많았지만 꾸준히 노력한 결과, 나중에는 외대 통역대학원에도 들어가고 졸업한 후에는 방송국에서 또 국제회의에서 통역도 하고 서울 종로에서 주로 직장인들과 대학생들에게 영어를 가르치며 살다가 지금은 공기 맑고 따뜻한 거제에 내려와서 전화로 영어를 가르치기도 하고 탁구도 치고 주식 투자도 하면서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저는 영어 선생님에서 또한 기독교인입니다 현재 교회는 다니지 않지만 종교에 관심 있으신 분또 교회 다니지만은 다른 교회도 알아보시고 싶은 분에게 제가 다니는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 교회 소개합니다 저는 이 교회에 61년째 다니고 있고, 이 교회에서 신봉하는 교리나 또 실제로 행해지는 것에 대단히 만족해서, 지난 60년 동안 이 교회 다니기 참 잘했다고 생각하고, 남은 여생 동안 끝까지 다니려고 합니다. 도대체 어떤 교회인지 여기 링크나 QR코드로 들어가시면 저희 교회 소개가 나오니까 꼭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수업은 매일 아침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CNN 뉴스 중에서 하나 발췌해서 수업을 합니다 1부에서는 제일 처음 나오는 5문장 정도 종합적으로 철저히 공부합니다 2부에서는 그 다음에 나오는 8문장 정도 독해 위주로 공부합니다 3부에서는 앞에 나왔던 문장 중에서 한 문장 발췌해서 분석합니다 4부에서는 그 뉴스의 나머지 부분에 나오는 중요한 단어 올려놓고 그 뉴스의 첫 화면을 보여드리니까 강의를 들으신다면 꼭 오리지널 뉴스 찾아가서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잠깐 영어 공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어를 잘 하시려면 첫째 단어를 암기하셔야 됩니다. 단어를 모르면 영어에서 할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현재 실력이 중간 정도 되시는 분은 저희 수업 1부, 2부에서 합쳐서 모르는 단어가 15개 정도 나옵니다. 매일 부지런히 외워 주시면은 2, 3개월만 지나도 놀랄 만큼 발전하고 외워야 될 단어 의 수가 많이 줄어듭니다. 두 번째로 문법 공부 꼭 하셔야 됩니다. 혹시 영어 문법 공부할 필요 없다. 문법 몰라도 영어 잘할 수 있다. 이런 말 하는 사람 보시면은 아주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 말은 마치 내가 시키는 대로만 하면은 쉽고 편하게 단기간에 큰돈벌수 있다는 사기꾼의 말과 똑 같습니다. 문법 모르고는 절대로 고급 영어 할수 없습니다. 현재 적당한 문법 책이 없으신 분에게는 제가 쓴 영어는 이렇게 공부하세요 추천합니다. 이 책은 좀 특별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밑바닥부터 독학으로 공부하면서 많은 것을 경험하고 생각했습니다. 또 서울 종로에서 주로 직장인들과 대학생들에게 영어를 가르치면서 또 많은 것을 경험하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 책에서는 첫째, 영어 공부하는 효과적인 방법을 소개해 놨습니다. 탁상공론이 아니고 제가 실제로 밑바닥부터 독학으로 공부하면서 시도해봤던 수많은 방법 중에서 가장 효과 있었던 방법 소개해 놨습니다. 그리고 제가 독학으로 영어 공부하면서 문법책에 나오는 문법 설명을 여러 번 읽어봐도 이해가 안 돼서 고생할 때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저희 책에서는 영어 문법 설명은 마치 개인교수하듯이 상세하게 적어놔서 누구나 차근차근 읽어보면 다 이해할 수 있도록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가지고 하라는 대로 차근차근 공부하시면 누구나 혼자 공부하셔도 고급 실력자가 될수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큰 문제는 어떤 목표를 정하고 그 목표를 도달할 때까지 꾸준히 전진해 나가는 강철 같은 의지를 지닌 분은 참몇분안 되십니다 그래서 혼자 해 보시다가 역시 잘안 되시는 분은 저에게 전화로 영어 개인 교수 받으시기 바랍니다 현재 실력이 완전 밑바닥 알파벳만 겨우 아는 정도 같으면 어, 1년 내지 1년 6개월 정도 그렇지는 않고 중간 정도 되시는 분은 6개월 내지 9개월 같이 공부하시면은 고급 실력자가 됩니다. 그리고 혼자서 해낼 수 있는 강철 같은 의지를 지닌 분도 혼자 하시는 것보다 자고 같이 공부하시면은 더 빨리 확실하게 고급 실력에 도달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여기 이메일 주소로 문의하시고 한번 무료로 청강해 보시고 수강 여부 결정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뉴스로 가겠는데. 뉴스를 알아들려면 첫째 단어를 알아야 됩니다. 어떤 뉴스를 시청했는데 모르는 단어가 수두룩하다. 그러면 당연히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릅니다. 두 번째로 독해력. 단어를 다 알더라도 장문을 해석할 수 있는 독해 능력이 없으면은 뉴스를 시청하면은 단어는 귀에 좀 들어오는데 무슨 말인지 모릅니다. 세 번째로 영작 실력. 우리가 영어로 말할 수 있는 문장은 귀에 잘 들리는데 영어로 말할 수 없는 문장은 잘안 들립니다. 그래서 영작 실력도 쌓이 됩니다. 독해력과 영작 실력을 쌓는 방법은 문법을 기초부터 차근차근 공부하면서 스스로 많은 문장을 번역해보고 영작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 수업에서는 여러분에게 번역하고 영작할 시간을 계속 드리는데 제가 번역하세요 그러면 번역하시고 영작하세요. 그러면 영작해 주세요. 그러면 여러분의 영어 실력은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혹시 이런 설명을 들으시고 그렇게 공부하려면 참 힘들고 오래 걸리겠다. 쉽고 편하게 단기간에 잘할 수 있는 방법 없나 하는 생각 드신다면 그 생각을 빨리 버리시든지 영어를 빨리 포기하셔야 됩니다. 세상에 쉽고 편하게 단기간에 고급 실력에 도달할 수 있는 분야는 단 하나도 없고, 영어, 결코 만만한 분야가 아닙니다. 자, 이제 오늘 뉴스로 가겠습니다. 우선 화면이나, 어, 화면 정지시켜 놓고, 여기 나오는 단어들, 영어에서 한글로, 또 한글에서 영어로 암기해 주세요. 시작. 자, 단어 암기하셨으면 오늘 뉴스 한번 들어봅시다. she gave me a whole new purpose to be a dad australian parents caught up how that is in the best interest of children i'm not too sure in a japanese nightmare such a irrational rule will they ever be allowed the worst experience of my life to see their kids again it's extremely frustrating that's next on 60 minutes there are many wonderful things about japan but the way the country deals with child custody disputes is not one of them the japanese have a bizarre law that allows a disgruntled parent who separates from their spouse to literally abduct their children and run away in those circumstances it makes kidnapping legal 예 오늘 첫 부분에 저 앵커맨의 발음도 있고 또 현지 인터뷰한 내용도 섞여 있고 이래 가지고 알아듣기 무척 어렵습니다 자 제가 다시 한번 좀 천천히 낭독해 드릴게요 coming up. She gave me a whole new purpose to be a dad. Australian parents caught up how that is in the best interest of children are not too short in a Japanese nightmare. Such an irrational rule. will they ever be allowed to see their kids again? The worst experience of my life, it's extremely frustrating. That's next on 60 Minutes. There are many wonderful things about Japan, but the way the country deals with child custody disputes is not one of them. The Japanese have a bizarre law that allows a disgruntled parent who separates from their spouse to literally abduct. Their children and run away. In those circumstances, it makes kidnapping legal. 자 많이 어렵지만 t h e r people, I am not sure. I am not sure. I am 이런 뉴스 나왔다 라고 말해 주듯이 우리말로도 정리해서 한번 이야기해 주시고 영어로도 한번 해 주세요 아직 실력이 약해서 별로 알아들은 게 없는 분도 여기 단어 보면 대충 짐작하는 거 있죠 그거 하시면 됩니다 아무리 엉성해도 괜찮고 거짓말 섞여도 뭐라 그럴 사람 없으니까 꼭 시도해 주세요 자 시작 자 이제 세부적인 공부로 들어갑니다 여기서는 1단계 짧은 문구 듣고 따라하기 저희 발음을 들으시고 똑같이 따라하는데 반드시 우리말로 무슨 뜻인지 의미를 생각하면서 따라해 주세요. coming up she gave me a whole new purpose to be a dad Australian parents caught up how dead is in the best interest of children are not too short in a Japanese nightmare. Such an irrational rule. Will they ever be allowed? The worst experience of my life. To see their kids again. It's extremely frustrating. That's next on sixty minutes. There are many wonderful things about Japan, but the way the country deals with child custody disputes. Is not one of them. The Japanese have a bizarre law that allows a disgruntled parent who separates from their spouse to literally abduct their children. and the runaway in those circumstances in makes kidnapping legal 자 이제 2단계 짧은 문구 영작해서 말하게 합니다. 요 한글 보면서 영어로 말하기 시작 자, 이제 3단계 장문독해 여기서는 화면 정지시켜 놓고, 공책에 적어서 번역하셔도 되고, 말로서 소리내서 번역하셔도 되는데, 영어를 옮겨 적으면서 번역하시거나, 영어 단어를 하나하나 소리내서 읽으면서 번역하면, 시간은 두 배로 더 걸리고, 어, 효과는 미미합니다. 어, 처음에 좀 힘드시더라도, 바로 한글로 적으시든지, 바로 한글로 말하게 주세요. 다시 한번 부탁드리는데, 꼭 화면 정지시켜 놓고 충분한 시간 들여서 정성스럽게 번역하시고, 번역이 끝난 다음 다시 플레이 눌러서 대조해 주세요. 이런 시간 아까워서 대충대충 보고 넘어가시는 분은 저희 수업으로부터 돈 받을 게 거의 없고, 어떤 강의를 듣더라도 영어가 발전하지 않습니다. 자, 번역 시작. 자, 이제 4단계 장문영작, 영작 시작. 자 이제 5단계 첫 단어 보고 한 문장 기억해서 말하기 카밍 p 다음에 쉬로 시작했던 문장 기억나시죠? 지금 1, 2, 3, 4 단계 착실하게 하신 분들은 다 기억납니다. 자 말하기 시작. 자, 이제 6단계. 여기 나오는 단어 보면서 처음부터 끝까지 차근차근 말하게 해 주세요. 자, 화면 정지시켜 놓고 시작. 자, 이제 그다음 2부 제 7단계로 그다음이 나오는 문장들 번역 위주로 공부하는데 여기서 화면 정지시켜놓고 단어 암기해 주세요. 시작. 자 단어 암기하셨으면 그 다음 부분 들어봅시다. Waringly, an increasing number of Australians whose relationships with their Japanese partners have ended have found themselves permanently cut off from their kids. It's a heartbreaking situation, but As the Sydney Morning Herald and The Age's Eric Bagshaw reports, there might finally be some hope for change. And it's in no small way thanks to Canberra. Yui just made everybody's world a better place to be in. She gave me a whole new purpose of what it means to be a man, to be an adult. And now to be a dad. It's Yui Chan and Daddy. It's been 14 months since Dan White held his daughter Yui in his arms. She's in Japan, thousands of kilometers away from her Queensland home. But she's always on his mind. As more time goes on, I know less about who she is. I don't know what she's into, I don't know what she likes, what she don't like. 아까보다 Yui is one of 89 Australian children cut off from a parent because of Japan's cruel sole custody laws. 예, 훨씬 듣기가 좀 편합니다. 제가 다시 한번 조금 더 천천히 낭독해 드릴게요. Worrying l y an increasing number of Australians whose relationships with their Japanese partners have ended, have found themselves permanently cut off from their kids. It's a heartbreaking situation, but as the CD Morning Herald's and the AG's Eric Beckshaw reports, there might finally be some hope for change, and it's in no small way Thanks to camera, Yui just made everybody's world a better place to be in. She gave me a whole new purpose of what it means to be a man, to be an adult, and now to be a dad. It's you, child and daddy. It's been 14 months since Dan White held his daughter, Wu Yi, in his arms. She's in Japan, thousands of kilometers away from her Queensland home, but she's always on his mind. As more time goes on, I know less about who she is. I don't know what she's into. I don't know what she likes, what she doesn't like, what she eats. Yui is one of 89 Australian children cut off. From a parent, because of Japan's cruel s o l custody laws. 예, 화면 정지시켜 놓고 알아들은 거잘 정리하셔서 우리 말로도 한번 이야기하시고 영어로도 한번 해 주세요. 시작. 자 이제 번역 위주로 공부합니다. 이첫 문장은 조금 있다 같이 분석하겠습니다. 넘어가시고 그 밑에 문장 번역 시작. 요 문장 같이 분석합니다. 짧은 번역 해주시고 시작. 자 이제 반대로 짧은 영작 시작. 자, 이제 전체 번역해 주시고, 반대로 전체 영작해 주시고, 예, 그 다음에 나오는 중요한 단어들 암기해 주시고요. 단어 암기하셨으면은 예, 이게 오늘 우리가 공부했던 뉴스입니다. 제목은 이렇고요. 요거 찾아가서 시청해주시고 지금 여기까지 하라는 대로 화면 정지시켜놓고 단어 암기도 하시고 번역도 하고 영작도 하면서 꾸준히 따라와주신 여러분, 여러분은 너무너무 훌륭하신 특별하신 분들입니다. 여러분같이 특별한 분은 천명 중에 한 명도 찾아보기 힘듭니다. 따라서 여러분은 앞으로 어떤 분야 가시든지 천명 중에 한 명밖에 안 되는 엘리트로서 크게 성공하실 분들입니다. 현재 경제적으로 많이 힘드신 분도 계실텐데 인내하시고 건강 관리 잘 하면서 꾸준히 노력하시면은 나중에 행복하게 웃을 날이 꼭 옵니다. 제가 그산 증인입니다. 저는 젊었을 때 무척 가난했고 남자로서 육체적으로 허약했고 또 인물도 신통찮고 잘하는 것이 아무것도 없고 그래서 장래가 참 암담해 보였지만 꾸준히 노력한 결과 지금은 노인들 중에서 가장 행복한 노인의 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저보다 더 행복하게 될 소양이 있는 분들입니다. 계속 꾸준히 노력해 주시고요. 다시 한번 저는 기독교인으로서 여러분에게 제가 다니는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 교회 꼭 한번 알아봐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현재 종교에 관심 없으신 분도 나중에 나는 왜 사는가, 죽으면 어떻게 되는가, 죽은 다음에 과연 어떤 다른 세상이 존재할까, 과연 신은 존재할까 이런 진지한 의문이 드실 때 저희 교회를 일순위로 한번 알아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